그다음에 여기서 그다음에 여기 이제 요후의 전공은 다르게 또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이제 이 시기에 금탑 장식을 좀 합니다. 그 금동판을 옥개석 대 위에 붙입니다. 이렇게 붙여가지고 멀리서 보면은 아주 번쩍번쩍하게 금탑 형식으로 뭐 이런 유형으로 아마 됐을 가능성이 많습니다.
거기만 다른 데는
다른 데는 없고, 다른 데는 없고, 거기만.
그래서 저게 그 자리가 구멍도
어디? 여기도 구멍이 있고, 오케이, 오케이. 그래서 이제 그래서 금동판을 고정했을 가능성을 많다.
이 2층 실제
그 다음에 이제 노반석이 아까 말씀드린 노반석이 방형인데 위가 한 단 들어간 형식입니다.
이게 어찌하는 거냐. 실제 말했는데.
그래서 즉 뭐냐면 아까 우리가 어저께 봤던 경주박물관 고선사지 유형의 노반석입니다. 한 단 들어가 있는. 그 다음에 두 번째, 여기가 두 번째고 세 번째는 어디로 갑니까? 청송사지로 갑니다. 청송사지. 그래서 노반도 한 단 들여서 가 있는 노반의 형태가 있다는 거. 뭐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혹시 석탑에서 궁금하신 점 이 탑에 대해서?